예, 서울 관악을 출신 오신환 의원입니다. 그 후보자는 법조인이면서 5선의 국회의원을 지낸 분입니다. 그렇죠? 이 정부는 이제 검찰 개혁이라는 그 과제를 통해서 법무부 장관이 해야 할 지상 과제가 검찰 개혁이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법무부 장관의 역할이 예, 검찰 개혁입니까?
개혁 과제 중의 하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 하나라고 보는 것이죠.
네, 네,
아, 이 행정부의 수반은 대통령이죠.
네,
그러면 지금 법무부 장관은 그 검찰 조직은 행정권의 한 부분에 검찰권이 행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 정부는 왜 검찰과 이렇게 싸웁니까? 이 집권 여당은 왜 검찰과 이렇게 싸워요? 검찰이 조직적으로 검찰 개혁을 거부하고 있기 때문에 싸우는 겁니까? 왜 모든 검사들을 다 적폐로 몰아가면서 이렇게 싸워야 됩니까? 장관이 되면 그런 식으로 검찰을 인식하고 바라보면서 장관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할 수 있습니까? 일부 과거에 정치 검찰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잘못된 오류나 왜곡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부분을 바로잡는 거하고 지금의 검찰 조직 모두를 집권 여당이 더군다나 청와대가 검찰과 맞서 싸우면서 국민들을 이렇게 불안하게 만드는 이 무능하고 무책임한 이 정권, 5선 국회의원 하면서 보신 적 있습니까? 그런 정권이 있었습니까? 과거에? 정말 한심합니다. 제가 봐서는. 윤석열 검찰총장 청문회 바로 이 자리에서 했습니다. 그때 앞에 있는 여당의 국회의원들, 윤석열만이 검찰개혁할 수 있다. 그렇게 반대하는 야당의 국회의원들 인사청문 보고서 채택도 안 하면서 강행해서 검찰총장 안 쳤습니다. 이 청와대가. 이제 와서 윤석열은 만인의 적이 됩니까? 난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어요. 예? 윤석열 총장이 법과 원칙에 따라서 수사하고 하는 것들이 모두가 지금 잘못된 겁니까? 조국의 그 영장 청구가 기각된 것이 승리입니까? 법조인으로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영장 청구 기각과 용인이 범죄가 죄가 있는 것과 없는 것을 가르는 겁니까? 판사를 해보셨잖아요. 왜 그런 식으로 인식을 합니까? 예? 그런 잘못된 과거의 트라우마 때문에 모든 검찰을 다 적으로 지금 인식하고 싸우고 있어요. 검찰의 잘못된 과거의 검찰권에 대한 오남용, 예? 정치 권력에 대한 개입, 이 부분을 바로잡으려고 하진 않고 모든 검찰 조직을 왜 다 적으로 몰아세웁니까? 예? 어느 정부가 이 무능하고 무책임 이 정부 아니면 검찰하고 어떻게 이렇게 싸울 수가 있습니까? 국민들이 불안해 살 수가 없어요. 한 말씀 해보세요.
네, 검찰과 이 법무부와의 이 기관 간의 관계는 상호 권한을 존중하면서 국민을 위한 역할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지금 현재 검찰 개혁을 말씀드린 것은 너무나 과도하게 집중된 검찰의 권한을 수사와 기소의 분리라든지 예를 들면 또는 공수처 설치라든지 이런 제도 개혁을 네,
이제 그 부분은 후보자님, 그 부분은 이미 국회에서 지금 법제화하고 있잖아요. 예? 지금 말씀하신 대로 양쪽을 존중하면서 그 법무부 장관과 검찰권이라는 것이, 예? 상하의 위치에서 그것을 무조건 검찰 개혁을 법무부 장관이 주도하고 드라이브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예? 물론 그 역할은 할 수 있겠죠. 예? 그리고 검찰 개혁이라는 것은 법무부 장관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국회에서 법제를 하고 국민들의 요구가 있고 그것을 제가 모르는 바가 아닙니다. 검찰 개혁 하지 말자는 게 아니에요. 근데 그 검찰 개혁, 검찰 개혁 하면서 이미 검찰이 수사하고 있는 것까지 무언가 잘못된 방향으로 이 정권을 위해서 검찰이 저 검찰개혁을 거부하는 입장에서 있지도 않은 수사를 하고 있는 것처럼 몰아가니까 하는 말이에요. 예? 왜 검찰을 그런 식으로 인식합니까? 모든 검사들을 다 적으로 만듭니까? 이 정권은? 예? 2200명의 검사들이 모두 다 적이에요? 참 답답합니다. 이 무능한 정권 정말 답답해요. 답답해. 어느 정권이 이렇게 정권을 운영합니까?
헌법에 있는 인권 또 그것을 지키는 인권 옹호 기관으로서의 검찰의 역할 이런 본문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하는 것이 아마도 의원님과 다른 견해 의원님들께서 지적하신 우려사항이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도덕성 관련해서 지금 여러 야당 의원님들이 지적한 부분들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는 판결이 무죄 유무와 상관없이 저도 국회의원을 했지만 상식 밖이에요, 솔직히. 그리고 과거 김기식 그 금감원장 후보자의 경우와도 흡사한데 낙선한 후에 정치자금을 몰아쓰기 하는 그런 전형적인 행태를 보이신 거예요. 예? 그거에 대해서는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 당시 2004년도 법이 어찌 됐건 간에 그거는 그 당시의 잔여 금액을 공익법인에 아니면 정당에 귀속시키라는 것이지
공익법인에 기속시켰습니다.
쓴 다음에 다시 받아서 귀속시켰잖아요.
내 것으로 사적으로 쓴 다음에, 아니 어쨌든 출판 기념회든 개인 차량이든 일단 사용한 다음에 그 다음에 법인에다 귀속시킨 거예요.
사적으로 쓰지 않았습니다.
남은 금액을 고스란히 그냥 법인이나,
정치 활동이 국회의원에 낙선했다고 해서 정치 활동을 접지 않은 이상 정치 활동은 계속된다라는 취지입니다.
그러니까 그 판결문에 그렇게 돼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거 알고 있어요. 그 당시에는 그것이 용인됐다는 거, 그리고 판결문에도 적혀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민적 정서에는 맞지가 않는 거예요. 예? 그 보좌관들 5명, 6명에게 그 저 남은 정치자금들 다 그때 김기식 후보자도 그렇게 줬잖아요. 500만 원씩. 예? 그것이 지금 적시가 돼 있고 개인 차량으로 샀는데 그 개인 차량은 기존에 다이너스티라고 하는 차량을 갖고 있음에도 산 거예요. 그 다음에 조사가 들어가니까 그 이후에
그걸 처분하고 샀다고 판결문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미 순서가 잘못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미리.
위원님께서는 일사부재리의 원칙에 어긋나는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아니, 저는 그 판결문에 대해서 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 그것을 이미 도덕적으로 국회의원 그동안의 재선 의원이었고 또 그 이후에도 지금 저 고급 피트니스에 대한 회원권을 받은 것도 불과 5년 전에 19대 국회의원 때 일이에요. 예?
고급 피트니스 회원권을 받은 사실이 없습니다.
그렇게 무감각하게 그걸 사용했잖아요. 어쨌든 사우나는 사용했다고 썼잖아요.
사용한 바 없습니다.
여기다가. 예? 사우나 사용한 건 사용한 거 아니에요? 어쨌든 자기 지역구에 있는 고급 피트니스에서 그런 것을 제공할 때 무감각하게 그냥 받습니까? 어느 국회의원이 그렇게 합니까?
받지 않았습니다.
그 왜 사용을 했어요? 저 사우나는. 예?
당시에
사우나는 단돈 10,000원, 2만 원 들어가는 것도 무료로 사용합니까? 그 지역의 국회의원들이? 저는 그런 적 없습니다.
판촉용이 있었고요. 홍보용이 있었고, 네, 그래서 제가 지역 정치인으로서 지역 구민을 만나기 위해서 어디서든 가는 처지, 또 가야 되는 처지였습니다.
그 판촉 홍보용을 받아서 그거 자체가 도덕적으로 저는 이해가 안 돼요. 예? 사선 국회의원이 아무리 판촉 홍보용으로 사우나권을 준다고 해서 그걸 가서 그냥 아무런 스스럼 없이 그냥 이용합니까? 지금 시대에? 아, 저는 도무지 이해가 안 돼요. 그 10,000원, 2만 원짜리라도 함부로 받을 수 없는 게 지금 현실의 국회의원인데 불과 5년 전에 19대 국회의원 때 그런 것을 아무 스스럼 없이 판촉용이니까 내가 했다라고 지금 말할 수 있습니까?